낙후된 아산 지역 내수면 어촌을 활성화시키기 위한 내륙어촌 재생사업이 지난해 본격적으로 추진됐는데요. 핵심 사업 중 하나인 커뮤니티 센터는 당초 지난해 칠월 완공될 예정이었는데 아직까지도 공사가 끝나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. 보도에 김장섭 기자입니다.
지난해 이월 첫 삽을 뜬 아산시 내륙어촌 재생사업의 핵심 중 하나인 커뮤니티센터. 내수면 어민들의 공동체 역량 강화를 위한 교육시설을 비롯해 생태체험장과 수산 종자를 양성할 수 있는 시설이 들어설 예정으로 지난해 칠월 완공을 목표로 추진됐습니다. 하지만 당초 계획했던 준공일보다 십일 개월이 더 지났지만 아직까지도 공사가 진행 중입니다. 진입도로와 주차장 포장도 아직까지 완료되지 않고 있는 상태. 무장애 인증과 시운전까지 마치면 오는 구월 이후에나 준공될 전망입니다.
유월 말까지 하기로 해서 근데 저 BF 심, 저 피에프 심의 받는 것 때문에 아마 구월까지는 갈 거예요.
준공이 해를 넘기면서 사실상 올해 수산종자 양성 등은 불가능해졌습니다.
그래도 어느 정도 종자를 생산을 할 수가 있는데 지금 이제 시기적으로 다 지났습니다.
이에 대해 시는 관급자재 공급에 어려움을 겪은 데다 동절기 공사 중지까지 겹치면서 건립이 지연됐다며 오는 구월 준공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커뮤니티센터 건립이 지연되면서 내수면 어촌 활성화를 위한 계획도 한 걸음 멈추게 됐습니다. B tv news 김장섭입니다.